안녕하십니까, 암행어사입니다. 이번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스케이프 시크백 콤비 스탠드입니다. 아, 이 제품을 봤을 때 일단 투톤 컬러로 아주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. 무엇보다 이 지퍼가 방수 지퍼로 되어 있어서 웬만한 이슬이나 비에는 물이 전혀 들어가지 않게 되어 있어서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네, 이 제품은 시크백 콤비 스탠드 중에서 가장 큰 육십 모델이고요. 삼 위대 기준 육십 대가 들어간다는 뜻입니다. 가방 뒤를 살펴보면 이스케이프 로고가 잘 그려져 있고요. 어깨 끈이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스펀지 등이 편안하게 되어 있고요. 양 옆에는 긴 주머니, 작은 주머니 두 개, 그 다음에 전면부에 주머니와 손잡이까지 아주 편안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전면부에 이 끈은요, 짐으로 옮기실 때 파라솔이나 낚시 의자 등을 결속해 가지고 가지고 다닐 수 있는 끈입니다. 자, 가방 지퍼는요 두 가지로 되어 있는데, 낚시 가셔서 조금씩 한두 대씩 꺼낼 때는 작은 지퍼, 그 다음에 한꺼번에 많은 양을 편하게 넣고 빼고 하고 싶을 때는 큰 지퍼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고요. 안에는 고정되어 있지 않은 칸막이로 되어 있어요. 고정은 되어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분류를 하시든지 아니면 그냥 통으로 넣어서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측면부를 봤을 때 아주 널찍하고요. 그 다음에 깊숙하게 가방이 되어 있어서 이것저것 보조도구를 수납하기 좋고요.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넓이가 아주 넓어요. 한 뼘이 조금 더 됩니다. 그리고 깊이도 깊어가지고 수납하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. 가방을 착용했을 때 아주 견고하게 딱 되는 게, 이게 포인트가 뭐냐면 가방 끈이 A자로 달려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절대 흘러내리거나 이동할 때 빠질 염려가 없습니다. 보통 가방이 일자로 되어 있으면은 움직일 때 흘러내리거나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가운데 버클이 있는데, 이 제품은 가운데 버클이 없는, 없다는 게 자체가 절대 내 몸에서 어깨에서 이탈하지 않는다는 거죠.
가방 크기를 비교하기 위해서 제가 기존에 쓰던 가방을 갖고 왔는데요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땡땡 브랜드의 라지 사이즈로 한때 국내에서 가장 크다는, 지금도 아마 가장 클 거예요. 라지 사이즈 가방인데요. 어, 얼핏 보기에 높이는 거의 비슷해요. 그리고 폭은 얘가 조금 더 큰 것 같고요. 옆면으로 봤을 때 앞뒤로는 이스케이프 가방이 조금 더 넓어 보입니다. 하지만 주머니 자체가 크기가 다르죠. 반대로 돌렸을 때도 옆에 보조, 보조 주머니도 크기 차이가 확실하게, 얘는 새끼손가락이 다 나오는데 시크백은 완전 손이 다 들어가고도 조금 모자랍니다. 이 제품을 제가 사용을 하다가 시크백으로 바꾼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첫째는요, 바로 이 끈입니다. 끈이 왜 그러냐면 그냥 드는 손잡이 끈하고 어깨 끈하고 같은 선상에 같은 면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이 가방을 멜 때 처음에는 그냥 이렇게 들어가요. 근데 그 다음에 이거를 낄 때 보면은 꼭 얘가 두 개가 같이 이렇게 걸립니다. 그래서 불편해서 가방을 맨 상태에서 또 이걸 빼서 다시 해야 되는 게 너무 불편했어요. 아마 이 제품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공감하실 내용일 겁니다. 두 번째로는요, 이 가방이 엄청 무겁습니다. 기본 무게 자체가 엄청 무거워요. 가방이 크다 보니까. 그래서 낚싯대도 많이 들어가는데 가방까지 무거워 버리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. 제가 한 삼십 대 정도 갖고 다니는데 진짜 제가 운동을 했으니까 망정이지 안 그랬으면 일반인들은 못 들고 다닐 무게예요. 그래서 버려버리고 이 가방으로 바꿨습니다.